트럼프 정부의 행정부가 아마추어처럼 일을 하는 건지 아니면 뭐 통수를 때리는 건지 말장난을 좋아하는 건지, 그것도 아니라면은 다른 나라들이 엉성하고 어리숙한 건지 외교에서 계속 양쪽의 말이 좀 다르게 나오고 있습니다. 엇갈리고 있다는 건데, 이번 관세 15%라는 것은 이제 당연히 모든 품목은 아니고 대부분의 품목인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수출이 많기 때문에 주로 자동차 수출에 대해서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에서 이제 말하는 그 관세 뭐 몇 퍼센트라는 거는 대부분 이 자동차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기존에 우리나라는 미국에 대한 관세가 0%였다가 이번 협상을 통해서 15%가 됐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기존에 2.5%였다가 이번 협상을 통해서 15%가 된 걸로 일본도 그렇게 알고 있고 소식을 들은 우리나라도 이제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15%가 아니라 기존의 2.5%에다가 15%를 더해서 17.5%가 될 수도 있다라는 주장이 나오면서 일본이 잠깐 혼란에 빠졌다라는 뭐 그런 기사 내용이 이번에 있었어요. 물론 이제 빠르게 대응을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15%라는 확답을 받았다고는 하는데, 트럼프 대통령의 스타일이 워낙 말도 안 되는 걸로 기선제압을 하기도 하다 보니까 뭐 일본에서도 이 확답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안심을 못한다고 하죠. 자, 그런데 일본도 일본인데 우리나라도 관세 협상을 한 다음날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쌀과 소고기를 개방하지 않는다고 하면서 되게 성공한 협상인 것처럼 그렇게 보도를 하였지만, 미국은 쌀의 미국산 상품에 대한 시장 접근을 제공할 것이라고 바로 다음 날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즉, 우리는 쌀을 수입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미국은 쌀이 한국의 수출길을 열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근데 뭐 쌀도 그렇고 소고기도 그렇고 그거를 이제 개방을 하는 게 옳냐 그르냐를 떠나서 외교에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는 거를 저는 좀 개인적으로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그래서 이게 우리 문제인가? 아직 이번 정부가 들어선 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아직은 좀 뭐 그런 것들이 미숙해서 그런가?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일본에서도 이제 비슷한 문제가 생긴 걸 보니까 미국의 좀 그런 전통적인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 관세 문제도 그렇고 트럼프 대통령이 자꾸 말 바꾸기를 하다 보니까 이 풍선 효과로 중국에 대한 이미지가 좀 좋아졌다고 합니다, 세계적으로. 그래서 좀 이게 별로 안 좋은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소통 문제도 소통 문제인데, 이번 관세 협상 이야기가 나온 김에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은, 이번에 이제 관세 협상이 아쉬운 게 사실 한두 가지가 아니죠. 조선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가 지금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하고, 제가 이제 듣기로는 다른 나라에서는 우리나라의 조선을 따라잡을 수 없을 정도로 이 기술 격차가 엄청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대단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으면서 뭐 너무 터무니없이 협상 카드를 쓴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쌀하고 소고기를 수입하지 않겠다, 뭐 요 정도 카드에다가 그걸 쓴 것 같은데, 이 뭐 두 가지를 지킨 게 뭔가 되게 대단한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그 당사자가 아니면은 이게 왜 그렇게까지 지키려고 하는 건지 저는 개인적으로 이해가 안 됩니다. 뭐 아직도 뭐 광우병을 믿고 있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계속 뭐 소고기를 막은 거에 대해서 엄청나게 자랑스러워하고 있어요. 뭐 쌀도 그렇고요. 그리고 그런 식으로 포기를 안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식탁 물가도 계속 뭐 비싸져만 가겠죠. 다시 뭐 이제 트럼프 대통령 이야기로 넘어와서 이게 지금 관세 협상을 하였고 요거를 이제 시행을 한다고 했었던 날이 8월 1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뭐 지금 이미 8월 1일이 넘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동차만큼은 아직도 시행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뭐 일론 머스크와의 관계 때문인 건지 뭐 어떤 이유 때문인 건지 이제 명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은데, 이런 와중에 현대자동차 노조는 정년을 2년 연장하지 않으면 또다시 파업을 하겠다라고 하면서 조합원들한테 지금 동의를 받으면서 돌아다니고 있다고 해요. 뭐 현대자동차 입장에서는 관세 문제도 있고 이번에 노조 문제도 있고 법인세도 인상이 되고 노란봉투법도 뭐 지금 되니 많이 그러고 있고 중대재해처벌법 문제도 있죠. 여러모로 그러다 보니까 이 현대자동차 입장에서는 지금 수난을 겪고 있는 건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머지않은 시일 내에 이 현대자동차는 미국이나 뭐 다른 나라로 넘어가지 않을까. 이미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올해 3월 달에 전기세 이슈로 미국에 공장을 세웠습니다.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서 미국으로 슬슬 넘어갈 각을 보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이제 현대자동차가 이제 내수 시장에서 파는 판매량이 엄청나기 때문에 이런 걸로 뭐 한국인을 등지진 않겠죠. 당장 등지지는 않겠지만 이 국내 기업들이 자꾸 이렇게 외국으로 빠져나가는 듯한 느낌을 요즘에 많이 받습니다. 가뜩이나 경기가 많이 어려운데 이런 기업들이 바깥으로 자꾸 나가게끔 해가지고 우리나라의 일자리를 없애고 그로 인해서 소비 심리도 줄어들고 이런 좀 악순환이 반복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오늘 내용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이 남긴 댓글을 보고 제가 다음번 영상 때 또 재밌는 주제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